Chicago is a city where the practical and the inspirational exist in harmony, where visionaries who make no small plans rebuilt after a great fire and taught the world to reach new heights.
And I am proud that Chicago is home to the third largest Korean community in the United States. Korean Americans have very prominent roles in Chicago, from business and civic leaders.
미주 한인 이민 역사는 제물포항을 출발해 1903년 1월 13일 하와이 호놀룰루 미국 땅에 첫 발을 디딘 이민 1세대 102명으로부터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시카고 정착 한인들은 주로 하와이 농장 이민을 거친 사람이나 유학생이 대부분이었습니다. 1918년 10월 8일 한인 학생회가 처음 조직되었고 1922년 한인 감리교회가 설립되었습니다. 1960년대와 70년대에는 한인사회가 발전한 도약기로 1965년 새로운 이민법 선포와 함께 영주권 문호가 열리고 한인사회가 성장하기 시작합니다. 이민 초기 시카고 한인사회는 교회와 한인회 중심으로 성장했습니다. 시카고 한인회는 1962년 한국교회에서 7인의 발기인으로 발족했습니다. 초대 회장은 정보라 박사였으며 당시 회칙에 따르면 한인회는 한인 동포의 친목과 인권 보호를 위한 한인사회의 대표기관으로 어느 정치단체와도 종속적 관계를 맺지 않는다고 나타납니다. 지금의 한인회 건물은 1981년 8월 15일 심기형 회장이 중심이 돼 5년에 걸쳐 17만 달러를 모금해 15대 김창범 회장 때 구입한 것입니다. 이로써 시카고 한인회는 미 전역 한인회 가운데 자체 건물을 소유한 첫 한인회가 되었습니다. 한인회는 초창기 한인 주소록을 편찬하기도 했고 비이민 비자로 입국한 한인들의 영주권 취득을 돕기도 했습니다.
초기 한인회는 한인의 정착을 돕고 친목을 도모하는 일에 주안점을 두었으며 1990년대 2000년대로 접어들면서 차세대를 위한 프로그램, 한인의 권익신장을 위한 노력으로 이어졌습니다.
1962년에 발족해 이제 창립 50주년을 맞이한 시카고 한인회는 모두 24명의 회장이 30대 한인회를 이끌었습니다. 그리고 2013년 25번째 한인회장을 탄생시킵니다. 준비된 일꾼 발로 뛰는 한인회를 슬로건으로 31번째 한인회에 출사표를 던진 서정일 예비후보. 선거 캠프의 문을 열고 한인들의 지지를 부탁했습니다.
도와주십시오. 도와주고 밀어주고 그래서 정말로 일꾼다운 일꾼을 내세우는데 여러분들이 일조를 당담한다 생각하시고.
이어 2013년 5월 1일 서정일 후보는 러닝메이트 김평순, 박용희 씨와 함께 제31대 한인회장 선거에 입후보했습니다. 한인회장 선거관리위원회를 찾은 서 후보는 입후보 신청서와 등록금 5만 달러, 한인회비 3년 납부 증명서 등을 제출했습니다. 이에 한인회장 선거관리위원회는 정관 및 선거관리 조항에 의거해 서류를 접수하고 검토를 시작했습니다.
여러모로 동포사회에서 그동안 많이 일해왔고 또 사업적으로도 동포사회의 사랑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그 보답하는 차원에서도 동포사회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기 위해서 제가 한인회장이 꼭 되어서.
2013년 5월 10일 서정일 후보의 제31대 한인회장 당선이 확정됐습니다. 시카고 한인회장 선거에 단독 출마한 서정일 후보는 김평순, 박용희 러닝메이트와 함께 당선증을 수령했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때에 내가 아닌 우리로 살아갈 수 있다면 얼마나 큰 힘이 되겠습니까, 여러분? 서로를 격려하고 위로하고 작은 것이지만 나눌 수 있는 31대 시카고 한인회가 되도록 겸허히 여러분의 말에 귀 기울이는 시카고 한인회장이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
당선 후 차기 한인회장단은 여러 언론 매체와 인터뷰를 가지며 앞으로의 비전과 계획에 대한 뜻을 전했습니다.
굉장히 정말 열심히 일하셨습니다. 그래서 어떤 팀워크가 아주 좋은 팀워크로 이렇게 이번에 여기까지 왔는데 일단 그분들에게 우선 감사를 드리고 부족하지만 옆에서 적극 도와서 어떤 좋은 이미지를 우리 31대가 만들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네.
먼저 당선이 돼서 굉장히 기쁘기도 합니다. 그러지만 한편으로는 어떠한 제가 잘 해낼 수 있을까 이런 걱정도 사실 많이 됩니다. 그렇지만 앞으로 2년 동안 우리가 서 당선자님과 그 외에 우리 김평순 부회장님 모든 임원진들과 함께 꾸려서 열심히 해나가야 되는 그런 길에 서 있습니다.
한인 사회에 31대 한인회가 더 많이 다가섬으로써 동포사회에 많은 관심을 이끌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2013년 7월 1일 제31대 시카고 한인회 임원단의 2년 임기가 시작되는 날, 서정일 회장은 첫날부터 바쁩니다. 밀려오는 전화와 준비하고 정리해야 하는 각종 서류. 서 회장은 착잡하다는 표현을 쓸 정도로 한인회장으로서의 책임과 역할이 중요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앞으로 큰 일을 앞둔 그런 자세로 조금은 좀 착잡한 마음도 있습니다. 앞으로 한인회가 해야 될 모든 일들, 그리고 대내적으로나 외적으로 우리가 건실해야 된다고 봅니다.
한인회 임직원과 총영사, 한인단체장 등 내빈이 자리한 가운데 새 한인회는 열심히 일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김상일 총영사는 축사에서 한인회의 적극적인 활동을 기대하면서 총영사관의 협력 의사를 전했습니다.
창립 50도를 넘긴 시카고 한인회가 동포사회의 권익과 행복을 증진하기 위한 새로운 50년의 발판을 마련할 수 있도록 많은 역할을 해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또한 총영사관도 한인회와 함께 동포사회를 위하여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을 계속 가지겠습니다.
2013년 7월 9일 제31대 한인회의 첫 정기이사회가 열리고 한인회 1년 사업의 윤곽이 나왔습니다. 올 8월 시카고 국제자매도시 축제에 참가하고 광복절 기념식과 추석맞이 효사랑 잔치, 골프대회를 개최하며 수년 만에 연말 파티와 동포 야유회도 부활시킬 계획입니다.
특별사업으로 보타닉 가든 한국정원 설립 사업과 유권자 등록 선거 참여, 마약 도박 퇴치, 언어순화 등 사회운동, 세대 간 교류의 활성화 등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1년 예산을 32만 7,500달러로 세운 가운데 10만 달러는 한인 회비 모금으로 충당할 계획입니다. 첫 이사회에서 서정일 회장의 추대 만장일치 통과로 내과 전문의 백종호 씨가 이사장으로 선출됐습니다.
좋은 뜻을 가진 많은 이사님들이 오셔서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한국 사회를 위해서 더 일을 잘해볼까 하는 것을 discussion 했기 때문에 굉장히 기쁩니다.
제31대 한인회는 한인 2세의 참여도 눈에 띕니다.
Represent the population through official government channels, as well as increase the role of the participation of the second generation.
I really have a heart for the Korean community, and especially for the works of the first generation, where they have worked so hard and sacrificed to establish this association for us.
I think it's good that younger people are being involved in this movement, so we can tie the culture together and not lose it and preserve it for future generations.
제31대 시카고 한인회는 다양한 세대 다채로운 전문인으로 조직된 임원단과 새로 구성된 이사회로 보다 활발한 활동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새 한인회의 출범을 맞아 시카고 한인들의 바람과 축하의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우리 시카고 20만 한인 동포와 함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참 돌이켜보면 감개무량합니다. 벌써 우리 시카고 한인회가 창립된 지 반세기가 넘었고
또 미주 한인 사회와도 또 mainstream 미국 사회와도 정말 가까운 밀접한 관계를 갖고 이 1.5세, 2세들을 정말 주류 사회에 진출시키는 하나의 모체 역할을 하고,
우리 한인 동포들 그리고 특히 많은 단체들을 규합해서 구심점이 돼서 하나의 그 훌륭한 단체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서정일 한인회장님께서 많이 노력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I'd like to thank 한인회 and all they have been doing for Chicago's Korean community. I'd also love to see more of the second generation Koreans getting more involved with the organization.
한인회가 진정으로 우리 이웃을 돌볼 수 있고 그분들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봉사 정신을 가지고 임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앞으로 31대 한인회의 번영을 기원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청년들을 위한 활동도 많이 해줬으면 합니다.
네, 한인회가 유학생들과 같이 교류하면서 더 좋은 관계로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경제가 안 좋은데 경제 활성화시키는 좋은 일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한인회 하면은 한국의 따뜻한 정이 묻어노는 그런 공동체가 되었으면 얼마나 좋겠나 싶습니다.
그런 공동체를 만들어 가시기를 저는 목사로서 기도하겠습니다. 저도 열심히 그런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1962년 발족해 올해 창립 반세기 50주년을 맞은 시카고 한인회. 50년 전통의 역사가 든든한 뿌리가 되고 다양한 세대를 아우르는 참여가 더해질 때 우리 사회를 윤택하게 하고 더욱 발전시킬 것입니다. 새로 출범하는 한인회의 희망찬 기운이 동포사회에 힘을 불어넣고 모국 한국과 미국 사회의 화합과 발전에 힘차게 기여하기를 기대합니다.
발로 뛰는 한인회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